흰색 실로 저는 바느질을 해야 돼서 여기 시작실을 조금 바느질 할 수 있을 정도로만 남겨놓고 사슬 들어갈게요. 사슬 5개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5개 했죠? 그리고 이 상태에서 사슬 2개 추가해주세요. 긴뜨기로 들어갈 거예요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위에 긴뜨기 2개가 올라갔으니까 감아서 하나, 둘, 셋, 네 번째. 그러니까 하나, 둘, 세 코 비우고 네 번째 코에 반코에 넣어서 긴뜨기 해주세요. 감아서 긴뜨기, 감아서 긴뜨기, 감아서 긴뜨기. 이렇게 해보면 기둥이 하나, 둘, 셋, 네 개, 사슬까지 5개가 되죠. 다시 사슬 2개 하고 뒤집어 주세요. 이번에는 줄이기를 해야 되는데 감아서 첫 번째 코 있죠? 첫 번째 코에 그냥 넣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5개 넣어서 갖고 왔죠? 감아서 두 번째 코 이렇게 해서 5개 걸려있을 때 감아서 다 통과해 주시고 다음 코는 긴뜨기 한 번만 해주세요. 그리고 두 코 남았을 때 긴뜨기 줄이기 한번 갈게요. 가지고 와서 다시 감아서 여기 보시면 뒤에서 보시면 끝에 여기 반코가 있거든요. 여기서 보면은 다섯 번째 코 옆에 사슬 하나, 두 개, 두 번째 사슬. 근데 이게 잘 안 보이면 그냥 요 옆에 반코 있죠. 방금 각 끌어온 곳 옆에 반코에서 가지고 와서 줄이기. 약간 좀 듬성듬성하게 뜨는 거예요. 다시 사슬 2개 하고 돌려주세요. 돌릴 때 원래는 얘가 한 코로 치니까 여기 두 번째 코부터 시작을 하잖아요. 근데 지금 세 번째 코도 줄이기라서 여기서부터 들어갈게요. 돌려서 첫 코에 넣어서 감아서 가지고 오고 다시 감아서 두 번째 코에도 가지고 오고 다시 감아서 세 번째 코에도 가지고 오고 하면은 2, 4, 6, 7개가 있네요. 감아서 다 통과해주세요. 이렇게 하고 사슬 하나 하고 잘라주세요. 바느질 할 거니까 생각해서 조금 여유 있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삼각형 무늬가 됐을 거예요. 중간에 맞춰서 여기 소매 끝 부분에서 한 두 코 정도 빈 여기가 중간이잖아요. 듬성듬성 그냥 고정을 할게요. 요 삼각형 끝 부분은 좀 바느질로 좀 잡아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좀 듬성듬성해도 괜찮아요. 얘는 크게 필요가 없으니까 뒤로 크게 크게 보내서 한번 묶어주고, 원래 같으면 여기 이제 이 부분은 흰색으로 좀 왔다 갔다 해도 안 보이잖아요. 그죠? 왔다 갔다 해서 자르는데 그냥 잘라도 크게 상관없습니다.
소매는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죠. 여기 기준으로 오른쪽, 왼쪽, 그쵸? 왼쪽부터 왼쪽은 시작을 요 앞에서 시작하면 안 되겠죠? 뒤에서 시작을 해야겠죠? 여기가 5코 있던 부분, 여기가 6코 있던 부분, 그리고 여기 끝에 한 코 한 코 해서 총 5, 1, 6, 1 이렇게 13코 이렇게 시작할 거거든요. 일단 여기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있던 여기 반코에 넣어서 파란색 실 연결해 주세요. 짧은뜨기 갈 거니까 통과해서 사슬 하나 하고 짧은뜨기 한 3코 정도는 얘 같이 떠줄 거예요. 사슬 5개 있던 부분에 짧은뜨기 5개 해주세요. 둘, 세 개, 다섯 개 해주고 짧은 부분 자르고 옆부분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. 반코만 잡아서 했어요. 하고 이 6개 부분에 6개 잘 찾아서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한 7개 정도 보이는데 6개만 찾아서 할 거예요. 감아서 긴뜨기 늘리기를 6번 해주세요. 감아서 코 찾아서 여기 윗부분은 이렇게 비었던 곳이라서 두 코를 다 잡아도 되거든요. 긴뜨기, 늘리기 하나, 다음 코 잡아서 긴뜨기, 늘리기 둘, 셋, 넷, 다섯, 마지막까지 늘리기로 6개 해주시고 이 옆부분에다가 짧은뜨기 한번 해주시고, 자, 그러면은 다시 돌아왔죠? 여기 첫 코, 여기 사슬뜨기 첫 코 짧은뜨기 했던 부분 보이시죠? 여기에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. 자, 빼뜨기 하나 했고 이 부분은 5개 부분은 다 빼뜨기 해주세요. 지금 빼뜨기 하나 했으니까 둘, 셋, 넷, 다섯 빼뜨기 했고, 그 다음은 2단은 짧은뜨기 하나 했고, 그리고 긴뜨기 여섯, 이 긴뜨기 늘리기 6개 한 부분 있죠? 이 부분은 짧은뜨기 줄이기를 6번 해주세요. 갖고 오고 갖고 오고 다 통과. 이렇게 해도 되고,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구멍 커지니까 두 번째부터는 반코씩만 할게요. 반코, 반코 가지고 와서 3개 당기면서 줄이기니까 4개 줄이기 하고 나서 당겨주고, 5개, 6개 하고 여기까지 갖고 간 거예요. 다음 코 짧은뜨기 한번 하시고 그 다음 코에 빼뜨기로 마무리. 실 정리해 주시고요. 오른쪽은 5, 6, 1, 1, 1부터 시작을 할게요. 옆부분에서 시작을 해서 사슬 하나, 짧은뜨기 하나. 여기는 긴뜨기 늘리기 6개 들어갈 거예요. 2, 4, 6 개수 세보고 여전히 7개 정도 보이는데 두 코 다 잡아서 긴뜨기 감아서 들어가서 긴뜨기 하나, 같은 구멍에 한 번 더, 늘리기 한 번, 그 다음 구멍 둘, 짧은 실 뒤로 넘길게요. 셋, 넷, 다섯, 여섯. 긴뜨기 6개 했으면 옆면 찾아서 짧은뜨기 한번 해주시고 여기 사슬뜨기 5개 한 부분, 네, 짧은뜨기 5개 들어갈 거죠. 하나, 둘, 셋, 넷, 5개 얘까지 잡아서 할게요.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네 개, 5개. 이렇게 했으면 여기 사슬 있던 부분, 여기가 이제 첫 코 짧은뜨기 있던 부분이에요. 찾아서 빼뜨기 한번, 사슬뜨기 한번 해주시고 이 옆면 짧은뜨기 한번 해주시고 6개 늘리기 했던 부분에 짧은뜨기로 줄이기 6번 할 거거든요. 첫 번째 코 갖고 오고 두 번째 코 갖고 오고 감아서 통과, 이렇게 해도 되고 반코씩 아래에서 위로, 아래에서 위로 가지고 와서 감아서 통과 2개. 줄이기를 하고 나서 당겨주시고 그 다음 코, 반코, 반코 3개, 4개, 다섯, 여섯 개 했죠? 여기까지 딸려온 실이고 여기까지, 여기서 짧은뜨기 한번 하시고 그 다음 다섯 코 있던 부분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코 있던 부분은 빼뜨기 5번으로 마무리할게요. 빼뜨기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마무리하고 첫 코 짧은뜨기랑 빼뜨기로 실 마무리해주세요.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고 영상에서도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감으로 이쪽 부분은 빼뜨기, 그리고 소매 위쪽 부분은 6코 늘리기, 이것만 하셔서 한두 코 틀린다고 해서 또 모양이 크게 달라지는 것도 아니니까 최대한 비슷하게 해보세요. 다시 스케이트하는 아이 데리고 와서 6단까지 치마를 6단까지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T단추를 사용하실 거면 아랫부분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애를 하고 위에서 이렇게 내려 찍는 부분은 들어간 거를 사용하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. 들어갔던 구멍 얼추 맞춰서 이렇게 백설공주 옷 완성됐죠?